LG U 플러스는요, 폴더블 7만 정책 변동이 없습니다. 내일은 있을 수 있지만요, 아직은 없다는 게 중요합니다. SK텔레콤과 KT는 특히 Z폴드7 사전 예약 정책이 꽤 많이 축소가 되었는데요. U 플러스만 유일하게 변동이 아직은 없습니다. Z폴드7 512기가는요, 통신사 이동 사전 예약한 고객분들만 저렴한 겁니다. 9호 요금제를 사용해도요, 평균 지원은 80만원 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출고가 238만원이고요. 9호 요금제 사용 시 공시지원금 50만원, 지원 80만원, 총 할인은 130만원입니다. 출고가에서 총 지원을 빼주시면요, 할부 원금은 108만원입니다. 싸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요. 사전 예약 개통 전인 분들만 빠른 개통을 하셨으면 하고요. Z플립7 512기가 일반 개통 기기 변경입니다. 출고가 165만원이고요. 공시지원금 60만원, 평균 매장 지원은 90만원입니다. 총 150만원 할인을 적용을 받으시면요, 할부 원금은 15만원입니다. 해당 금액들은요, 모두 판매점 기준입니다.